근데 뭐 사실 일부러 스킵 안 한다고 해도 뭐 뭐라고 할 말은 없어. 끝나고 나서 뭐 카톡 보고 있을 수도 있고 그런 거니까. 글쎄요, 사람마다 다른 거니까. 그러니까 게임 끝나고 이제 다시 들어갈 때 여기 로딩 길잖아요. 그래서 지금 뭔가 볼일을 보고 있을 수도 있어. 뭐 물 마시러 갔을 수도 있고 화장실 갔을 수도 있고 카톡 하는 인싸일 수도 있고. 뭐야? 음. 뭐야? 왜 이렇게 게임을 대충 해? 아, 이 새끼 핵이네, 씨발. 초풍만 쉽게 쓴다고 날 이길 수 있을 것 같니? 어? 초풍만 쉽게 쓴다고 날 이길 수 있을 것 같아? <clears throat>
뭐지?
하단 흘리기는 자동인가? 콤보랑 하단은 자동인 것 같긴 한데. 어? 어? 상단, 상단 자동 환기구나. 그럼 때려서 이겨줄게. 지금! 아닌가? 까비. <clears throat> 나라까지 쓸 줄 아니까 좀 무섭긴 하다잉. 어, 이거 딜캐 할 줄 모르지? 너 이거 딜캐 모르잖아. 병신 새끼야. 삼타 아니? 아씨, 하단, 아니 습관적으로 하단 썼어.
아이 씨발 새끼. 나가, 나갔다 와야 보이나? 여기서 보면 되는구나. 하여간 그래, 열심히 해라. 빨리 오메가 가라. 와, 웨이브 저렇게 들어오니까 근데 저게, 저게 되네. 오토가드에 웨이브 저렇게 쳐가지고 중하단 상단 이렇게 쳐버리니까 빡센데? 뻥발도 찰 줄 아네. 하단 쓰면 안돼. 딜캐만 해야 돼. 딜캐만. 하단 쓰지마. 하단 쓰지마. 하단 쓰면 안돼. 상하단 쓰면 안돼. <clears throat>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팀전 언제야? 하단 쓰지 말라니까. 아, 이번 주 토요일이야? 금방이네. 오케이, 확인. <clears throat> 와, 조금 개빠르다. 쉽게 생각, 아, 하단 쓰면 안 된다니까? 쉽게 생각하면 이길 것 같은데. 어. 대가리에 똥만 찬 이런 벌레 새끼들은 핵을 써도 이길 수 없기 때문에 저런 벌레 새끼가 되지 않길 빕시다, 여러분. 저희는 안 저러면 되잖아요. 아, 라무네 구르메님 천원 감사합니다.
뚜따 따 따 따 뚜뚜 따 따
쫀득님? <laughs> 저거, 저거 아빠킹이지?
뚜따.
<laughs>
모임?
에라이 야 이.
아이, 씨방 새끼. 포기를 안 하네, 이거. 포기를 모르는 남자네, 이거.
실력에 공감 많이 했네요. 날먹
내가 갈게, 개새끼야.
실력으로. 아, 빡킹님.
맞아, 빡, 옛날에 쫀득님이 그 약간 고수 초대석 같은 거 할 때 빡킹이 철권 고수로 갔었잖아. 그래가지고 친분이 있어가지고 저때 놀러 갔나 보다. 이것도 램법이에요? 네, 제가 저 친구한테 비매너를 한 거예요. 근데 핵 쓰는 새끼한테 제가 인권을 차, 챙겨줄 필요가 있을까요? 저는 없다고 봅니다. 저런 애들 만나면은 만약에 내가 핵이라는 게 확신이 됐다, 세로나 핵 같은 그 비매너들이 확신이 됐다, 그러면 그냥 뽑으셔도 돼요, 솔직히.